득량면 조양동네 앞에서 바라다본 예당평야의 만추. 벼베기도 거의 끝나고 간밤에 촉촉히 내린 비로 인하여 잠시 일손을 멈추고 있네요. 득량만 상류, 대서면 너머로 동강면, 이렇게 오면은 조성면, 여기가 예당평야, 예당리, 쭉 돌아오면 전통마을, 강동마을, 이렇게 오면은 득량역 경전선. 자, 한번 보세요. 아름답죠? 오늘 날씨가 흐려가지고. 기상관측탑. 나의 고향 득량면 예당평야. 현재.